안녕하세요. 하이프베스턴 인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tutorial은 삼성 S25+ 분할 화면 스와이프 방법을 보여줍니다. 시작해봅시다. 먼저 분할 화면으로 열고 싶은 애플리케이션을 여는 것이 당연히 첫 번째입니다. 저는 설정을 좋아하기 때문에 설정을 열겠습니다. 여기서 제스처는 간단히 두 손가락 아래쪽에서 위로 스와이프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하기는 조금 까다롭습니다. 그리고 휴대폰이 움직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아래에서 중간까지 스와이프 해야 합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우리는 분할 화면을 갖게 되었습니다. 만약 어떤 이유로 작동하지 않는다면 설정으로 들어가서 맨 아래로 스크롤하세요. 여기서 고급 기능을 클릭하고 모션 및 제스처가 아닌 Multi as Window로 가세요. 여기서 분할 화면을 위한 스와이프 옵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활성화되어 있다면 작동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tutorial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고려해 주세요.